세상에 좋은 길 정말 많지만 가깝고도 좋은 길 여기 있잖아. 캔에 담은 바람도 좋고 소량 가득 햇살도 좋아. 눈의 길, 눈의 길, 길이 좋아 찾아간 길. 눈의 길, 눈의 길, 오늘은 시흥 가자. 눈의 길 걷자. 나와 함께.
안녕하십니까? 10월 10일 수요일 투데이 시흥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군자 배곧 신도시가 오는 13일 오후 3시 기공식을 갖고 기반시설 착공에 들어갑니다. 오늘 안산시에서 제4차 중부권 행정협의회와 이제는 지방 분권이다를 주제로 분권 토크 콘서트가 열립니다. 민선호기 주요 사업과 현안의 안정적인 마무리 및 추진 동력을 확보하기 위한 제4차 현장 공감 3개월 회의가 내일 오전 8시 맑은물관리센터 회의장에서 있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우리 시의 미래이자 교육, 의료, 관광, 복지가 융합된 명품 도시 군자 배곧 신도시가 오는 13일 오후 3시 기공식을 갖고 기반시설 착공에 들어갑니다. 또한 이달 시범단지 아파트 분양을 앞두고 있는데요. 현재 사업지 내에 모델하우스 공사가 시작됐고 이달 말 모델하우스가 개관될 것으로 보입니다. 시공사는 SK건설과 호반건설로 총 2,800여 세대가 분양될 예정입니다. 군자 배곧 신도시가 성공적으로 첫 발을 내디딜 수 있도록 전 직원의 적극적인 홍보와 협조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오늘 오후 2시 안산문화예술의 전당 달맞이 극장에서 제49차 중부권 행정협의회와 분권 토크 콘서트가 열립니다. 이번 분권 토크 콘서트는 중부권 행정협의회 7개 지자체 단체장 등 700여 명이 참석하며 사회자와 패널이 이제는 지방 분권이다를 주제로 담화를 나누고 문화 공연이 함께 펼쳐질 예정인데요. 패널에는 김두관 전 경남도지사 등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경기 중부권 협의회 주관으로 하는 분권 아카데미는 이번이 세 번째로 지난 7월 우리시에서 열린 분권 포럼에서 5대 공동의제를 채택했으며 두 번째로 8월에 자주재정이 지역을 살린다를 주제로 안양시에서 개최된 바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민선 5기 주요 사업과 현안의 안정적인 마무리 및 추진 동력을 확보하기 위한 제4차 현장 공감 3개월 회의가 내일 오전 8시 맑은물관리센터 회의장에서 있습니다. 3개월 회의는 일치단결 문제 해결 조기 완결을 목표로 이번 회의에는 시흥 비즈니스 센터 건립 및 지원기관 유치, 옥구공원 야외 공연장 건립, 시흥 스마트허브 악취 제로화 사업 등 시정운영 기본계획 실천 사업과 시와 종합기술지원센터 유치 및 정왕지역 체육시설 확충 등 주요 예산 사업 및 지역 현안에 대한 보고가 있겠습니다. 또한 정왕동 다세대 주택지역 외국인 증가에 따른 대응 방안에 대한 토론이 이어지겠습니다. 공지사항입니다. 오는 12일 10시 거모복지관 강당과 주차장에서 거모복지관 개관 15주년을 기념하는 바자회가 열립니다. 12일 오전 11시 늠내방에서 올해 시흥 갯골축제에 대한 성과와 반성을 공유하고 축제에 참여한 직원들의 의견을 수렴해 발전 방안을 모색하고자 2012 시흥 갯골축제 자체 토론회를 개최합니다. 오는 14일 시흥시 청소년 수련관 앞마당에서 우리 시의 친환경 무상급식 정책, 교육, 방향을 시민에게 알리는 친환경 무상급식 한마당이 열립니다. 오전 11시 김상곤 교육감과 시장님이 함께하는 토크 콘서트를 시작으로 어린이 사생대회와 인절미, 캐릭터 김밥, 색소 우유 만들기 등 다양한 체험 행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결혼식 소식입니다. 미래지원과의 자칭 송승헌이라는데요. 이준재 주무관이 아름다운 신부를 만나 결혼을 합니다. 오는 14일 낮 12시 30분 부천시 소재 노블리안 웨딩 컨벤션 샹젤리제 홀에서 결혼식을 올립니다. 많은 축하 바랍니다. 오늘의 주요 행사와 날씨입니다. 오늘 오후 6시 포동운동장에서 주민생활서비스국 8개 복지관의 친선 축구대회가 있습니다. 저녁 7시 대야도서관 야외광장에서 징검다리 수요 연주회가 있습니다. 오늘은 소나기가 지나가겠습니다. 최저기온 13도, 최고기온 19도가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10월 10일 수요일 투데이 시흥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시흥방송국 최지연이었습니다.